영광 쌀과 잡고 완판하리라. 나를 믿습니까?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밥상을 더욱더 풍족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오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광군과 영광농협이 함께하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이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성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지금 많은 분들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네.
우리 들어오시는 분들 만나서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가연 씨도 만나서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전남 영광입니다. <laughs> 혹시 여러분들은 영광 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으시죠? 가연 씨.
영광하면 무조건 전 영광 굴비.
굴비.
네.
아니, 저도 영광하면 굴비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영광 굴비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제 지리적 표시제로 인정을 받은 영광만의 그 천혜의 자연에서 나오는 굴비.
그쵸? 맞아요. 네. 네.
여러분들 영광 굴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영광 굴비 말고 또 영광하면 유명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영광하면 또 고춧가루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영광 거의 우리나라에서 3대 고춧가루로 꼽히는 영광 고춧가루가 준비가 오늘 되어 있고요.
네, 3대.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맘카페에서 그렇게 핫하다는 밥맛 좋기로 너무 유명한 오늘 신동진 쌀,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밥맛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우리 검은콩과 그리고 백태까지 함께 준비가 되었습니다.
맞아요. 신동진쌀. 신동진쌀, 그리고 업그레이드 시켜줄, 네, 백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니 PD님이 지금 2시에 도착을 했는데 현장에 밥을 안 줘.
아, 배고파 죽겠어 진짜. 왜 밥을 안 줘?
근데 지금 스튜디오 냄새, 와, 이게 네, 이게 뭔가 미스터리한 분위기인데 요렇게 여러분들 잠시 후에 요 맛있는 영광굴비 그리고 우리 영광 고춧가루로 만든 다양한 음식과 쌀밥까지 함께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연기도 지금 자욱하잖아요. 지금 굴비 연기. 네. 네. 너무 너무 배고파 죽겠어.
인사 좀 드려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백종건님 가문의 영광, 믿어요 영광, SKA님 믿어요 영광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영광입니다. 네.
정혜진님 글로리 굴비.
글로리 굴비.
<laughs> 진짜 글로벌 굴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영광 굴비 하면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농수산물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자, HMK님 반갑습니다.
맞아요.
만나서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네.
그리고 SKA님이 배고프당 해주셨는데 잠시 후에 저희가 맛있는 먹방까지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네. 저희가, 네.
이거 중요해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우리 영광군과 영광농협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진짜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 준비를 했어요.
네. 맞아요.
이거 보시면은 아마 도중에 방송 나가실 수가 없을 거예요.
아, 절대 못 나가죠.
자, 먼저 오늘 첫 방송 기념으로요, 댓글 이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소통왕 이벤트인데요. 방송에 계속해서 센스 있는 댓글 남겨주시고 열심히 참여해주시고 같이 음식을 즐겨주시는 분께 스타벅스 커피 모바일 쿠폰.
네. 맞아요.
는 일단 메주콩이라고 불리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네.
여기 지금 스튜디오도 상당히 더운데 요렇게 더워질 때 가장 생각나는 거 콩국수.
네. 콩국수. 콩물 내셔서 콩국수 해먹으면 너무 좋고요.
맞아요. 그리고 그냥 자반으로도 만들 수 있지만 요거 밥에 올려 먹으면요. 얼마 전에 어떤 연예인분께서 방송에서 맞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물론 요게 그 다른 콩에 비해서 백태 같은 경우에는 몸속에 콜레스테롤 향 그를 좀 낮춰주는 그런 효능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맞아요. 다이어트. 네. 낮춰준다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참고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필수로. 네.
두 개 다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밥에 올려 먹으면 부담 없이 너무 좋게 드실 수 있다라는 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영광에서 나온 요 것들은, 요 지금 검은 콩과 백태는요, 일단 고소한 맛 자체가 달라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다른 콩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영양분은 덤이죠.
영양분은 충분하죠. 그쵸?
덤이죠. 그렇게
섬유질이 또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와, 아니 뭐 만능 통치. <laughs> 와, 진짜 만병통치약이다. 근데 요거 밥에다 올리면 어떤 느낌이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갑니다. 신동진 쌀과 두 개의 콩이 합쳐지면, 와, 이거 자태 보세요.
와.
어떡하면 좋아.
오.
<laughs> 와, 아니
와, 진짜 이게 저는 사실 콩밥, 저는 원래 콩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금 침 삼켰어. 네.
요 색깔 보세요, 여러분.
와, 색깔이 너무
이 콩을 더하면서 이 쌀 색깔도 너무 예뻐지고, 그리고 이 지금 쌀알도 굉장히 큰 거 보이세요?
그리고 요 지금 찰기 보이시죠, 밥에? 요게 바로 신동진 쌀. 신동진 쌀에 요렇게 두 가지 콩 올려가지고 지어봤는데, 와, 이거 못 참겠다.
네. 저 쌀.
님께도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엘트님이 이렇게 넘겼잖아.
네.
그럼 다른 분들도 저도 처음부터 봤는데, 저도 처음부터 봤는데 하시는데, 저희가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요, 아이디 눈에 익혀두거든요.
맞아요. 이거요, 눈에.
그래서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방송에 또 들으셨다. 아, 우리 에트님 또 오셨어. 시작했다. 우리 에트님 선물 드리고 시작하자. 요런 식으로 아이디 걱정하지 마세요.
그쵸.
다음 방송 알림 누르시고 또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방송이 또 언제쯤 예정되어 있죠?
다음 방송은 다음 주 목요일 6시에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그때 또 아니 이제 이해했다. 피디님이 계속 밥을 안 주는 이유를 알았어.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이거 다 아니 근데 이거 밥 먹고 먹어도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그쵸.
아니 이거 어떡할 거야.
그니까. 다 먹었어요?
이거 어떡할 거야.
자, 여러분, 우리 지금 오늘 입포강 하는 날이네, 진짜. 자, 오늘, 미안해. 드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영광군의 영광군 농수산물 알림 설정 안 하시면요, 시간 바뀌면 놓치시면 우리 몰라요.
응. 응. 맞아. 안 되거든.
알림 설정 무조건 하시고요.
응.
성주님 밥 너무 잘 드신다.
아니, 엄마가 굶기진 않아요. <laughs> 우리 어머니 아까 굶기신다고 그랬는데, 아, 굶기지 않아요. 근데 아니,
어머님 구매하셔야겠다.
아니 제가 눌렀으니까 굴비 구입했으니까 어머니랑 진짜 어머니 하나 드리고 나 두 개 먹고 어머니 <laughs> 여자지.
어머님, 눌렀어. 효자네. 효자네, 효자.
아니, 어머니 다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효자네.
이렇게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우리 부모님들이, 어르신들이 더 잘 알아요.
네. 그쵸.
왜? 영광하면 그리고 고춧가루 프리미엄이라는 거 알고 계셔요.
굴비. 그쵸.
네. 선물을 받았을 때도 왜 애매한 선물 언제까지 그냥 통조림 언제까지 뭐 이런 거 할 거야.
너무 그러니까.
아니 집에 샴푸.